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죠? 음. 오늘 주말이 지나고 이제 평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이에요. 지금 출근을 했습니다. 어제는 뭐 바비큐 손님이 없어서 바비큐 따로 치울 일은 없고 그냥 아침에 간단하게 평소 하던 대로 거미줄 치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오늘은 펜션 청소까지 할 예정이에요. 아유, 갈비가 안 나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아, 아침에 물 상태는 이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햇빛이. 여기 들어가면 못 찾겠지? 아직도 포기를 했는데 아직도 미련이 남아있어요. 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가 없습니다. 깔끔하게 포기해야지. 그래, 포기해야지. 뭐 여기는 하늘이 왜 이렇게 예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하늘이 진짜 예쁘죠? 자, 그러면 일단 아침 준비하고 올게요. 오픈 준비 끝냈어요. 와, 힘들다. 야, 오늘 햇볕이 너무 뜨겁네. 조금만 쉬었다가 이제 펜션 청소하러 올라갈 거예요. 아, 힘들다. 자, 빠지 정리는 다 했고 이제 펜션 청소하러 갈 거예요. 어제 쓰레기들이랑 수건이랑 이런 건 다 치웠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여기 일 호 방. 대충 어느 정도 정리는 해놨어요. 빨리 청소하려고. 방 네 개구나. 방 네 개를 청소해야 되네. 하, 여기도 깨끗하죠? 이불? 아, 여기구나. 일단은 펜션 청소하고 만날게요. 파이팅! 일단 오늘 펜션 청소해야 될 게 네 개인데 세 개까지 했거든요. 하나는 사장님이 내일 하자고 하셔가지고 하나는 내일 하겠습니다. 와, 진짜 덥다. 진짜 더워. 갑자기 또 이렇게 더워지네. 비가 그치니까. 하늘도 엄청 맑고.
자, 먹어, 먹어, 얼른.
됐어. 게 드세요. 게 많이.
네.
우리는 게를.
우리 한 박스 있으니까.
응, 드세요.
아휴,
어.
게가 엄청 많네.
옆집 펜션 사장님과 그 다음에 형님이랑 저 월미도에 꽃게 라면을 먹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 오후인데 저희 단골 손님들이 오셨어요. 제 구독자이기도 하고 오늘 원래 투스키 타는 친구들인데 원스키 타본다고 해서 오늘 뭐야 머리 왜 이래, two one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
어?
주원이 화이팅!
장초지 유튜브 화이팅!
어, 감사. 감사, 감사. 아, 물 그렇게 안 차? 화이팅!
안 놀라고.
화이팅! 네일아트 사장님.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받아. 너 왜 또 여기 있니? 너 또 왜 여기 있니? 사마귀야. 에, 에, 덤벼. 덤벼. 오우씨, 오, 오우씨. 사마귀보다 네 손톱이 더 무섭다. 한번 보여줘. 오, 무서워, 무서워.
뒤에 뒤에 날려야 돼.
지금 날씨 엄청 더운데 사장님 나무와 혈투 중이에요. 지금 라이딩 끌고 와서 사장님이 뭐 하시나 봤는데 사장님이 지금 나무를 타고 계세요. 지금 여기가 저희 빠지를 수호하고 있는 나무거든요. 수호나무라고. 이 나무 뒤에 사장님이 계십니다.
우지야, 거기 뭐?
어, 엄청난 높이, 엄청난 높이.
야, 존나 무서워. 씨.
근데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줄만 잡아줘. 거기를 내가 얘를 떨어뜨리면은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어, 이거 무거울 것 같은데?
맞아.
됐어요. 지금 나무를 절단했어요. 나무를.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심해, 조심. 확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지면 이 데크 다 부서져요. 오! 천천히 내릴게요.
그대로 얘 치고.
오, 오, 씨. 오, 오, 씨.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잘려요, 형님? 드디어 죽은 나무를 절단했습니다. 오, 오, 씨, 오, 깜짝이야. 어, 버리고 올게요.
오늘 하루를 빛낸 구독자들. 조심히 가 얘들아. 너네들 때문에 즐거웠어. 아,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몇 시야? 다섯 시 사십삼 분. 저는 이제 집에 빨리 가볼게요. 예지가 요새 또 아파가지고 지금 장모님 댁에 있거든요. 빨리 가서 장모님 힘드시니까 예지를 데려와서 맛있는 밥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길 바라면서. 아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잘가! 귀여운 친구들. 명절 때 또 오기로 했어요. 아, 빨리 집에 가야지. 내일 뵐게요.